야, 밥 비벼 먹고 싶다. 그리고 아마 아르곤 가스로 해가지고 변질이 되지 않게 해서 디스펜서로 먹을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. 근데 여기 샤또 디켐이 있습니다.
제가 거의 다.
샤또, 샤또 디켐. 야,
아, 맛있는 황금.
야, 씨.
향 어때요?
죽이는데?
<laughs>
저 한 번만 눌러주세요.
황금 색깔인데?
이야, 마지막 한 방울까지 제발. 보이겠어.
어, 미쳤네 향이.
이야,
<laughs>
좋네 이거. 향.
야, 디켐.
선생님 찍으셨어요?
야,
디캠이랑 같이 나오겠죠, 병이랑?
음, 맛이 죽였네.
디저트 와인의 황제 샤또 디켐입니다.
아, 죽이네.
아, 한 번만 더 찍고. 와, 대박이다.
야,
아, 죽이네.
장난 아니죠. 향, 아니, 이거 아깝지 않아요? 좀 천천히 드세요.
와, 이것도 귀부 와인이죠.
피부 아니네.
어,
근데 이거는 심지어 airing도 잘 돼 있어서
아, 이거 향이,
와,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맛이 나지? 이렇게 단맛이?
그것도 그렇고 향이 미친 거예요 지금.
포도가, 이거 무슨 포도인데 이게?
그냥 포, 되게 포도인데 귀부병 걸린, 병 걸린 포도로 만든 거예요.
아,
어, 근데 향이, 오, 미쳤네.
예, 저세,
귀부 와인 중에서도 맛있는 좋은 향이에요.
예, 그러니까
<laughs>
나 그 헝가리에서 또까이랑은 아예 비교가 안 되는데요?
어, 토카이, 아, 토카이는
또까이 처, 처발, 처발 처발인데?
아,
야, 이거, 야, 씨.
와, 맛이 아주.
신의 물방울이다.
아, 원래 이 팀 신의 물방울.
아, 그래요? 와, 진짜 이 방울 하나하나가 이렇게 소중할 줄이야.
이게 맛있는 황금이에요. 이게 지금 막 그 구십 년대 거 이런 거는 돈 천만 원씩이죠. 이것도 여기 써놓은 것만 이렇게 써놨지 실제로 더 비쌀 것 같은데 많이.
살루시입니다. 샤또 디켐 디저트 와인의 황제.
와, 대박이다. 향 좋네요 진짜. 이게 지금까지 맡본 향이랑.
야, 근데 향이 진짜, 향이 진짜 엄청 컴플렉스하네.
와, 이렇게 고급스러운 향이 나냐. 돈 남은 거야?
아니,
네, 그리고 딴 것도, 딴 거는 안, 많이 안 빠졌는데 이게 디캠만 이게 다 털린 거 봐요. 그러니까 이게 어, reasonable한 가격이라는 거죠.
와, 맛있다. 진짜.
원래 단 와인 못 먹는데 이건 진짜 맛있네요.
맛있는 황금 좋네요. 어, 이거 한 잔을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네 세상에.
아, 씨, 그냥 코, 코박죽, 코박죽이다. 어떻게 십 밀리리터로 이렇게 잔을 다 채우지?
음, 와, 그러니까 향이 가득 차잖아.
그러게.
마시고 나서 하-, 잔향이 잠깐 떨걸요 아마. 잔향이 미쳤어요.
야,
아, 야, 밥 비벼 먹고 싶다.
야, 맛있다.
<laughs> 진짜 이 향에다가 밥 비벼 먹어도 너무 향기로울 것 같아요.
큰일 났네, 이거. 씨, 입만 고급돼갖고, 이거.
아, 좋다.
야, 야, 어떻게 이러냐?
맛있는 황금이다. <laughs> 웃음만 나오는 맛이네 진짜.
야, 십 밀리리터에 만 칠천 원.
맛있다.
전혀 아깝지가 않습니다. 이거 어디서 먹어보나요?